안녕하세요. 저는 토마스 뱅크고요. 오늘은요, 어 죄송해요, 광고. 자, 오늘은 일단요 비에프디아이 여기 보면 광 이거 있죠. 이거 순위 매기는 거 있거든요. 보면은 최악이랑 어 뭐 좋은 도 S짜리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보면은 이렇게 순위가 매겨져 있어요. 근데 이게 어 보면은 오 포도 있네. X는 어딨어? 뭐야 번개. 어 이거 loser. <laughs> 이거 바늘 바늘심이야? 아니 비에프디아이 왜 이렇게 봐라. X. 얘, 얘 이거까지 있는데 어 비에프디아이는 대부분 알고 어, 어 나머지는 잘 모르겠어. 얘는 이거 얘는 이거죠. 에잇볼. 얘는 에잇볼. 어 에잇볼도 에잇볼은 B 수준이라고 하고 어 그다음 얘, 얘 이거 농구공. 아 농구공은 어 D, D 수준. 일단 아무거나 지워볼게요. 얘 다음 이름이 얘가 부키, 부키예요, 부키. 잠깐만, 야야야, 거기 아니야. 잠깐만. 이거 어디다 매겨야 되는데? 그러면은 A에다 매깁시다. 어 그리고 그러면 케이크도 있고 어 도넛 데이빗. 얘는 얘는 내가 봤을 때 얘는 최악이에요. 얘는 얘는 완전 이상하게 생겼어. F 여기다 넣어버려. F 넣고. 근데 이거 파이어 파이어리 어 파이어리 잠깐만요. 파이어리 잠깐만. 어 파이어리 잠깐만. 야, 파이어리는 어 C에다 넣자. 어 그리고 어 플라워리도 있고 뭐 비에프디아이 얘는 어 포 있는데 어 포는 좀 음 약간 어 A S A S 일단 어 S A를 먹자. 얘는 A 먹고 음 그리고 X 있죠. X. 얜 X도 진짜 착해요. 그래서 오늘은 뭐 비에프디아이 뭐 좋아하는 거 수, 순위 매기는 거고 얘가 어느 정도 착한지 순위 매기는 거예요. 제가 비에프디아이를 좀 봤거든요. X 얜 진짜 착해. 얘는 S에 넣게요. X. 아, 얘 넣을까 그냥? 넣어 그냥. 얘, 얘네 둘은 착하니까 넣고. 오, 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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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폰지 있죠. 얘는 어 얘도 뭐 착하긴 하니까 A에 넣자. A. 얘도 A에 넣어버리고.
그 다음에 얘 롤리팝. 이거 롤리팝이거든요. 롤리팝. 어, 롤리팝은, 음, 얘도 C, C에다 넣을게요. F는 얘밖에 없어. 누가 최악이냐를 매겨야 되는데, 어, 리피 있죠, 리피. 어, 리피가, 어, 좀, 이 시즌투에서 일 화에서만 몇 다 뛰니까, 어, 리피는 E에다 넣을게요. 얘네가 제일 최고예요. 근데 포는 착한 놈 맞아요? 얘 루저. 어, 루저는요, 어, 얘는 B에다 넣자. 루저는. 루저도 좀 착하긴 해. 마커? 얘는 마커 진짜 착하지. 마커는 내가, 제가 예전에 마커 찾기 게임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여기다 넣어버려. 낫다. A가 제일 많네. 착한 놈 어딨어? 착한 놈. 착한 놈을 찾아라. 이거 S에 넣을 만한 애 없냐? 아니 근데 이제, 이제 얼마 없어. 어, 그리고, 음, 예, 얘는요, 뭐, 뭐 정보도 잘 알려주고 그러니까 어떤 애인지 잘 모르겠는데 S에 넣을게. 얘는 X랑 포랑 얘네, 얘네, 얘네 셋은 다 S예요. 어, 뭐 F가 얘, 얘밖에 없어. 음, 얘? 얘는 F에 넣어. 그냥 이상하게 생겼어. 어, 그리고 이건, 이건 테니스 공이죠. 테니스 공. 어, 테니스 공은 어디 보자. 얘는 A, A에 넣, 넣을게. A. 얘는 A. 그리고 골프공. 원래 테니스 공이 그 베프가 골프공이건, 얘? 얘 골프공 맞지? 얘는, 음, 약간 D. 얘 D에다 넣을게. 아닌가? 그럼 얘를 D가, D가 넣고 얘를 E에다 넣어. 그래. 이게 낫지. 얘는 그 다음 전기톱. 얘는, 어, 비에프디아이 시즌포에 약간 뭐냐, 그 희생당했으니까, 어, 희생까지는 아니고 C, D? D에 넣자. 얘는 D. 얘 골프공 맞지? 타코. 뭐 타카도 타카 타카래. 타코도 착한 놈이니까 뭐 매운은 아니지만 B에다 넣을게. 얘는 B. 골프공 얘네 둘이 최악인 것 같아. 그리고 이 해시태그, 뭐 해시태그는 E에다 넣을게. 얘는 F 가면 좀 별로 같아서. 그리고 얘, 얘도 좀 할만하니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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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 놓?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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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 놓? 얘는 A, A에다 넣읍시다. A, A 넣고 S는 얘는 셋이에요. 딴 걸 바꿀 거랬냐?
뭐야, 뭐 넣었어? 얘가 지금 보면은 A가 제일 많거든요. A. 누가 착하냐? 어, 그리고 음 누가 착하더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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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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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C잖아. 얘 C. 잠깐만, 왜, 왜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냥 이렇게 B가 좀 만족도라고 생각하고, 뭐 얘가 좀 이상하게 생각, 아, 얘 골프공이네. 그럼 골프공은, 얘 골프공도 A에 넣자. 됐다. 골프공도 A에 넣을게요. 아, 얘가 골프공이었어? 난 얘가 골프공인 줄. 얘 얼음이, 얘는 얼음은 어, 음, C, C, D, D에다 넣을게 얘는. 근데 왜 이렇게 바뀌었어? D 테스트. 근데 왜 이렇게 바뀌었어? 됐다. 예. 잠깐만, 왜 이렇게 바뀌었어? 잠깐만, 아래로. 됐다. A 위로 B, C. 됐다. 이렇게 하는 게 맞지. 그리고 이거 있죠. 얘가 얘가 이름이 얘가 펜인가 펜? 얘도 펜도 착하긴 하니까 얘는 어 S A A에 넣을게. 얘는 펜. 얘도 얘는 진짜 착해요. 얘는 얘는 진짜 착해서 S에다 넣어주자. 넌 넌 맨 맨 첫 번째잖아. 야, 이게 안 바꾸냐? 됐다. 이렇게 넣어주고, 뭐 폰은 S에 넣은 이유가 얘가 좀 재밌어요. 얘가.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넣은 거예요. 어, 얘 파이. 어, 파이는 음, E에다 D에다 넣을게요. 원래 E에다 넣으려고 했는데 D에다 넣을게요. 얘 이거 뭐지 이거 바늘침? 얘 바늘침은 음, C에다 넣을게요. 아, 그냥 바꿀까 그냥? 어, 그러면 파열이랑 롤리팝을 B에다 넣을게요. 그럼 얘는 C로 넣어. 그리고 얘도 C야 C. 리모컨. 어, 리모컨은 음, 뭐 얘는 뭐, 뭐 구제불능이니까 F에다 넣을게. 얘는 최약체야. 얘도 최약체야. 얘는 D에다 넣을게요. 여기. 음, D가 보면은 여기 여기 뭐야, A가 제일 많네. S가 좀 적긴 적고. 그리고 루비. 어, 루비는 음, C, C에다 넣을게요. 얘가 조금 뭐 많이는 아니어가지고. 근데 얘는 뭐야, 얘. 얘는, 얘는 그냥, 얘는 뭐한 놈인지 모르겠지만 얘는 E에다 넣을게요. E, 이 등급. 그리고 물방울. 물방울은 얘도 뭐 착하니까 B에다 넣어줄 거야, A에다 넣어줄 거야? 어, B에, A에다 넣어요. B에다 넣을게요. 아니, B에다 넣자. 그냥 얘는 뭐 많이 나니까. 그리고 얘는 베개죠. 어, 베개는 음, C. 제가 비에프디아이를 전부는 다 아는 건 아니어가지고 아니, 얘 빵. 잠깐만, 야. 야, 뭐야, 빵. 얘도 빵은 착하니까, 음, 뭐 많이는 아니지만 B에다 넣을게, 는. S는 왜 이렇게 없냐? S, S는 왜 이렇게 없어? 뭐 비에프디아이를 많은 사람들이 나오게 나와요. 아, 코인이, 코인이. 아, 야야야. 야, 뭐해. 야, 리피, 아, 리피, 리피, 야. 야, 그 리피를 D에다 넣고 롤리팝을 이렇게 땡겼어. 롤리팝 B야. 어, 그 다음에 있죠. 이거, 이거, 코인이를, 어, S에다 넣을게요. 코인이는 말 잘 듣는 놈이니까. 어, 도넛. 얘는 B, B에다 넣고, 데이비. 아, 얘 데이비. 얘는, 음, 뭐야, 이건 또. 이건 레이체도 레전드네. 그럼 얘는 F에다 넣고, 얘는, 음, 계란이네. 얘는 E에다, E, D에다 넣어, 그냥. 어, 근데, A가 제일, D가 많, D가 많지 않냐? 이, 사, 육, 칠이네. 얘는 뭐야? A 몇 개야? 이, 사, 육, 칠 같네. 어, 근데, 보면은, B하고 C랑 같, 아, B가 제일 많은 것 같은데? F가 다섯 개야. 그리고 얘, 얘 있죠. 이거 울타리. 얘도 착하니까 A, A, A를 옮겨버려. 잠깐만. 타코 B야, A야? A인 것 같은데? A에다 넣고. 그리고 꽃. 얘는요, 음, 얘는, 음, 일단 A에다 넣어줄게요. S까지는 아닌데. 얘는 이제 파이어리 주니어. 얘는 파이어리 주니어인데, 얘는, 음, 얘는 뭐, D에다 넣어줄게요. D. 아니, 왜 이렇게 구제불능인 애들. 약간 구제불능인 애들은 F에다 다 넣어놨어요. 얘, 이런 애들 있죠. 다섯 마리. 이 다섯 마리 애들은 다 구제불능이야. 얘가 갈틴이거든요. 갈틴? 얘가 푸딩인가? 맞죠? 그럼 얘는, 음, 얘는 그러면 C, B? B에다 넣어줄게요. 얘는 C. 어, 얘는 감자튀김. 어, 감자튀김은, 음, 뭐 이거 좋아한다는 거 매기는 거 아니에요. C, 뭐 착하진 않으니까 C에다 넣어버려. 이거 데이비드의 진짜 이런 애들은 말 안 듣는 애들이야. 그리고 있죠, 이, 이 양, 이 뭐야 이거 캔들. 얘도 착한, 얘는 진짜 착해요. X, S 등에 넣어버려. 그리고 이제 몇 마리야. 그리고 얘는 뭐, 얘는 뭐 쫄보, 잠깐만, 쫄보, 잠깐만, 야야. 얘는 D에다 넣을게요. D. D에다 넣어버려.
그리고 얘 있죠, 이 침, 얘도 뭐 이 착할 말 하니까 A에다 넣어줄게요. 마커는 그냥 S에 당길게요. S 마커가 제일 착해요. 어, 번개는 음, C에다 넣을게요. C. 그리고 얘는 음, D. 이제 빨리 갈게요. 어, 근데 비에프디 몇 마리야? 뭐야? 아직도 많이 남았어? 얘 이거 아는 거 있는데 잠깐만. 이 뭐야? 아니 이거 이건 뭐예요? 얘는 얘, 얘는 뭐야? 얘는 뭐 그냥 심하게 흥나가지고 E에다 넣을게. 얘는 얘는 뭐야? 얘는 아무 얘는 착하지가 않는 것 같은 게 F에 넣어버려. 얘는 얘는 뭐야 이거? 얘는 정체가 뭐야? 얘는 큐비, 얘는 큐비인데 어 큐비는 음 C에다 넣을게. C. B까지는 아니에요. 얘는 어 얘는 뭐 혼란스러워 보이는 것 같은데 뭐 착한 애까지는 아닌 게 D. 얘는 D. 그리고 케이크인데 케이크도 착하게 착하잖아. 자, 예, 예. 잠깐만요. 이거 케이크는 B에다 넣어버려. A에 넣을까? A엔, A엔 물이야. B에다 넣어버려. A는 부키나 이거 스폰지랑 이런 애들이 다 착한 애들이지. 얘, 이건 뭐야 얘는. 얘는 완전 질투투성이잖아. 얘는 F에다, 얘는 E에다 넣을게요. E. 음, S가 좀 많아지긴 시작했어요. 음, 얘는 잠깐만, 얘 뭐야 이거. 얘도는 C에다 넣을게. C. 얘는 완전 야야 얘, 얘 어디 갔어? 얘는 그지 같으니까 D. 이 풀떼기도 착해 보이지만은 B에다 넣을게 일단. 그리고 얘는 C, C. 이게 비에프디아이가 얼마나 착한지 증거를 해준 겁니까? 얘 있죠. 얘도 좀 착하긴 하거든요. 얘는 A에다 넣어버려. 얘는 뭐 무지개처럼 날아다니니까. 어, 폭탄. 어, 폭탄은요. 얘는 C, C에다 넣을게요. C. 얘는 C야. 음, 넌 C 받아. 얘는, 음, 얘는 D예요. D. 뭐 만족까지는 아니니까 D. D가 제일 많은데? 유전자 알아서 해봅시다. 이제 몇 개 남았냐? 잠깐만, 몇 개야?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마리 남았다. 자, 이제 이, 야, 비에프디아이가 이렇게 많았어요, 원래? 아니, 이, 아니, 이거 이렇게나 많았다고.
일단 최대한 빨리 넣어도록 할게요. 자, 구름은 음, C. 자, 얘는 뭐, 얘는 뭐냐? 얘는 뭐, 나무. 나무도 뭐 착하니까, 음, A에다 넣을게요. A. 말, 얘 말고 B. 음, B. 얘는, 얘는 C, C. 그리고 이 비눗방울은, 어, 비눗방울은 착하기는 하지. S. 얘는 넌 S다. 뭐 이제 세 마리밖에 없어? 예, 얘는 완전 브로자. 얘는, 얘는, 얘는 C 할게, C. C가 제일 많은데? B, B에다 넣자. 아니야, C 할래, C. 얘가, 얘는 좀, 음, 얘는 D에 넣을게요, D. 얘는 D. 그럼 너는 마지막으로 C. C에다 넣어버려. 다 했다. 보이세요? 봐봐요. 와, 드디어 다 했습니다, 여러분. 와, 다 채웠다. 임마야. Save download image 됐다. 아, 그러면 제가, 아, 일단은 인증샷을 좀 이따 찍고, 제가 이렇게 비에프디아이 기준을 세워봤습니다. 와! <laughs> 오늘은 이렇게 해서는 티어메이커라는 앱이었고요. 구글에 치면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도 직접 해보시기 바라고요. 일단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일단 티어메이커 비에프디아이가 얼마나 착한지를 평가해봤는데, 제가 다음에 어떤 거 평가할지는 댓글에 달아주시면은 제가 읽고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할게요. 안녕.